자, 이번 시간에는 어, motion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motion이라는 단어도 여러분이 어, 자주 보고 그래서 아주 쉽다라고 생각하는 단어인데 항상 말씀드렸듯이 해석할 때 까다로운 뜻으로 어, 쓰여져서 해석하기가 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품사가 명사, 자동사, 타동사로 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첫 번째로 명사를 봅니다. 어, 명사에서는 운동이나 운행이란 뜻 있는 건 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the jolting. 자, 덜컹거리는 움직임이죠. 흔들거리는 움직임 of a car 이면 차의 덜컹거림. 그냥 요거 해석하지 마시고 차의 덜컹거림 또는 흔들거림 정도로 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 motion of planet 하면 이건 행성이란 뜻이죠. 행성들의 운동. 그죠? 행성의 운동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행성은 planet이고 항성은 star죠. 항성은 star. 이건 항성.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어, 동작의 뜻이 있겠죠. 동작. 그 다음에 움직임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동이란 뜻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행위란 뜻까지도 사용이 됩니다. 음, 그래서 wading motion. 그러면 wade는 성큼성큼 걷다죠. 그래서 wading bird 하면 섭금류라는 새입니다. 섭금류는 그 두루미 같은 거 긴 다리 갖고 물 전봉전봉 걸어다니는 새들 있죠. 두루미나 황새. 그래서 성큼거리는 음, 발걸음. 그래서 성큼성큼 걷는 동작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motion이 몸짓이라는 뜻으로 쓰이죠. 몸짓. 그래서 with the motion of one's hand 하면 누구누구의 손의 움직임으로, 그러니까 손짓으로, 그죠? 손짓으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손짓으로란 표현, with the motion of one's hand 이런 표현 가끔씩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가서는 이게 좀 까다로운데 동이란 뜻입니다. 동의. 이 동의나 제안이란 뜻인데, 요때 동의는 같을 동자의 뜻자가 아니고 요 동의가 아니고 움직일 동자입니다. 움직일 동자의 의자예요. 그래서 이 동의란 얘기는 토의할 안건을, 안건을 제기한다라는 뜻이죠. 제기함 또는 제기된 그, 그러한 안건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요 동에서 한문을 공부를 좀 하면 언어 공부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이, 좀, 또 헛소리 같지만 이 한문이 우리 동이족 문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동이족. 이 동이족은 우리 민족이죠. 그래서 한문은 이 한족, 중국의 한족, 한문할 때 이렇게 한자 쓰죠. 중국 한족의 문자가 아니고 실은 우리 동이족, 우리 한민족의, 우리 한민족의, 한민족의 조상인 동이족의 문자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한문을 굳이 한문 공부한다 그래서 사대주의 사상에 젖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은 유교도, 유교도 지금 현재 중국에서 유교에 관심 있는 학자들은 우리나라 와서 유교를 오히려 배워간답니다. 그 향교 같은 데서 이거 유교 제사 지낼 때 향교에서 공자님, 맹자님, 그리고 옛날 성현들, 또 우리나라 이황 이태고 선생님, 이 선생님까지 다 향교 제사를 지내죠. 그래서 이 제례, 이 제례를 중국에서는 옛날 제례를 다, 어, 사라져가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 이 제례를, 유교의 전통적인 제례를 배워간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교도 굳이 한, 한, 어, 한나라 문화권의, 어, 종교나 학문이라고 우리가 치부할 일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유교가, 어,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방식의 독특한 방식의 유교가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유교가 이제 공자로부터 비롯된 유-, 유교인데, 그 실은 이 유자도요, 이 장례식 치러주는 사람의 직업이 유입니다, 원래. 그래서 이 공자 아버지가 장례식 치러주는 그 대행업자였어요. 그래서 천민입니다. 근데 이 사람 이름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 공자 아버지가 열일곱 살 먹은 무당, 여자 무당을, 어, 하고 관계 갖고 낳은 아들이 공자예요. 그 공자 엄마는 그때 당시 열여덟 살인가 열일곱 살이었고 자기 아버지는 칠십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그 바람직한 관계에서 태어난 자식은 아니에요. 좀 말이 좀 밖으로 샜는데. 그래서 이때 동의는 요 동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the motion of no confidence 그 다음에 was passed 하면 요건 가결되었다죠. 그래서 신임하지 않는 안이에요. 그래서 불신만, 불신임안입니다. 불신, 불신임안, 불신임안이 가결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안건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he motion of no confidence, 불신, 불신임안이라는 표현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사용어에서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보면 the opposite party proposed, 그러면은 요건 반대당이죠. 야당이죠. Ruling party가 여당이고, 그래서 지배하는 당이니까 여기 여당이고 the ruling party 하면 the opposite party면 야당입니다. Proposed motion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가서 제안하다예요. 안건을 발의했다는 뜻입니다. 자, 무슨 안건을 발의했냐? 동격 접속사 that 옵니다. That. 어, 뭐가 올까요? New rules should be에서 should 생략할 수 있을 것이고 be made 이 정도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Immediately 하면 새로운 법안들이 즉시 개정되어 수립되어야 된다고. 새로운 개정 어, 제안, 어, 법안들이 즉시 만들어야 된다라는 안건을 발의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propose motion, 안건을 발의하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안건을 발의했는데 그 안건이 이러한 내용이죠. 새로운 규정들이 법률이 만들어야 돼야 된다. 근데 제안을 하지만 이게 만들어질지 안 만들지 모르니까 가정법 미래나 가정법 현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가정법 미래에 해당이 되면 should be가 되고 가정법 현재를 적용시키면 동사의 원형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것은 추정의 should라고 제 영문법 동영상 강의 일, 일 번인가 이 번에 올려놨습니다. 추정의 should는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motion에 관계되는 표현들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Second motion. 이 second는 두 번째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지하다는 얘기예요. 재청하다라는 얘기죠. 회의 용어에서 재청, 재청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재청하다. 그래서 안건 하나를 재청하다. 누가 안건을 발의하면 그 안건을 지지하는 거예요. 자, 재청입니다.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reject가 나오면 reject motion 하면 이제 어, 부결하다가 되겠죠. 부결하다. 부결하다는 표현 reject 쓰면 되고 그 다음에 adopt 하면 채택하다가 되겠습니다. 채택하다. 채택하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on the motion, movement가 아니고 motion of the chair. 어, chair 하기도 하고 chairman 하기도 하고 보통 chairman 써 그냥 chairman 쓰십시오. chair 쓰기도 하는데 의장의 어, 동의에 의해 그런 말입니다. chairman 의장이죠. 의장의 동의, 발의안에 대해 동의에 의해 의장이 내놓은 안건에 의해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make a motion to adjourn 하면 이 adjourn은 휴회하다죠. 휴회할 안건을 내다. 그 휴회안을 내다. 자, 회의를 휴회합시다 라고 제안을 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motion이 동의나 제안의 뜻을 가질 때 요 뜻들은 어, 반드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음, 이거 아주 중요한 표현들입니다. 그 다음 이제 사 번으로 가서는 어, 요거 이제 법률 용어인데 법원의 명령이나 재정 신청이에요. 그래서 요것은 어, 자주 쓰이는 표현은 아닙니다. 그래서 존 그리샴이라는 어, 법정 수, 어, 추리소설 쓰는 어, 미국 소설가 있는데 이 사람 책 보면 이 motion 이런 뜻으로 가끔 쓰여요. 그 존 그리샴의 책도 읽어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근데 번역해 놓은 거 보면 좀 맛이 좀 떨어진데 그래서 이제 원서를 읽으시면 좋은데 그 다음 loose moves 하면 아 motions 하면 요건 대변이라는 뜻입니다. 똥, 대변. loose motion, 느슨한 변이니까 뭐예요? 설사란 얘기죠. 설사. 그래서 영국식 표현이에요. 우리가 영국식 영어도 무시를 해서는 안 되니까 이런 표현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숙어 좀 몇 개 살펴볼게요. 어, go through 어, the motions란 표현이 있습니다.
어, of 땡땡땡땡 ing예요. 그러면 마지못해 뭐뭐 하다란 표현입니다. 자, she went, went는 경험하다라고 우리가 알, 어, 뭐, go through는 경험하다, 겪다라고 알 수 있, 아, 알고 있죠. 자, 그러한 동작들을 경험했습니다. 겪었습니다. 뭐 하는 동작? Of welcoming the guests. 그래서 몸짓이에요. 몸짓. 그러니까 손님들을 환영하는 몸짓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몸짓만 한 거예요. 마음속에서는 환영을 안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go through the motions of 땡땡땡 ing, 마지못해 뭐뭐 하다. 이 표현 많이 나옵니다. 꼭 외워두시고. 그러니까 요걸 외우지 마시고 요 예문을 외우세요. She went through the motions of welcoming the guests. 그러면 손님들을 환영하는 몸짓을 했습니다. 몸짓을 어, 겪었어요. 몸짓을 했어요. 동작을. 몸짓만 한 거니까 마음속으로는 환영을 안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마지못해 뭐뭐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쉽죠? set이나 put 써서 put 땡땡땡 in motion 하면 무엇을 동작에 놓다니까 무엇을 시작하다란 뜻이 됩니다. 무엇을 시작하다. 그래서 they set the divorce proceedings in motion 하면 그들은 그 이혼 수속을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the divorce proceedings 하면 이혼 수속하면 되겠죠. 이혼 절차하지 마시고 이혼 수속. 그들은 이혼 수속을 시작했다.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는 대충 이 정도로 보고 어, 자동사로 갑니다. 자, 자동사에서는 신호를 보내다 라는 뜻입니다. 또 몸짓, 몸짓, 몸짓으로 신호를 보내다. 손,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Motion 어, with one's hand. 손으로 신호를 보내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손짓하다가 됩니다. 아까 명사에서도 손짓하라는 표현이 있었죠. 음, 그때 motion은 어, 어, motion of로 갔습니다. Motion of one's hand. 손의 움직임이니까 손짓이고, 이것은 손, 손으로 몸짓을 하다니 신호를 하다니까 손짓하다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표현이 나오면 어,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The teacher motioned, 신호를 보냈죠. 누구에게? 우리에게. 뭐 하라고? To be quiet, 조용히 하라고. 그 선생님은 우리에게 조용하라는 조용하라고 몸짓으로 신호를 보냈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다가 to us 안 써도 for us 써도 됩니다. 그럼 우리가 조용히 할 것을 신호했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동사로 가면 어, 타동사도 신호를 보내다인데 이제 전치사 없이 쓰는 거죠. I motioned my son away 하면 나는 내 아들에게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게 뒤에 부사가 오죠. 부사가 올 때는 to를 잘 안 쓰더라고요. 자동사로 잘 안 써요. 그래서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로 주로 이런 용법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to 쓴다, 여기다 to 자동사 용법 써서 여기다 to 쓴다 그래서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미국 사람 습관적으로 이런 표현일 때는 주로 타동사 용법으로 많이 써요. 또 여기다 보면 she motioned her husband, 그녀는 그녀의 남편에게 몸짓을 보냈죠. 어느 쪽, 신호를 보냈죠. 어느 쪽으로? To a seat, 한 좌석, 좌석 쪽으로. 그러니까 앉으라고 합니다. 앉으라고 신호를 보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녀는 자기 남편에게 앉으라고 신호를 보냈다. 몸짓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뒤에 to 부정사 올 수도 있습니다. motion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to do의 구조가 돼서 어떤 의미를 들어볼까요? 자, the police officer, 그 경찰관이 was motioning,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뭐 하라고? To stop, 정지하라고. 그래서 motion 플러스 목적 플러스 to 부정사 이런 구조가 있을 수 있어요. 그 경찰관은 우리에게 멈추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motion에 대해서는 대충 공부를 했는데, 음, motion 동사 이 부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motion 플러스 목적어로 to do, 누구에게 뭐 하라고 신호를 보내다. 이런 표현도 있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 대신에 이렇게 부사 올 수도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신호를 보내다. 그 다음에 자리로 신호를 보내다. 자리에 앉으라고, 그녀의 남편에게 앉으라고 신호 보내다.
그다음 자동사용법도 있습니다. 어, the teacher motioned to us, 우리에게 to be quiet. 그래서 자동사용법 요거하고 요거하고 to만 하나 들어가는 게 다르죠. 여기는 to가 없고, 그죠? 여기는 to가 없고 여기는 to가 있고 또는 for는 의미상의 주어가, 그러니까 이것은 어 이렇게 가면 우리가 조용히 할 것을 몸짓했죠. 이것은 조용히 하라고 우리에게입니다. 이거는 to는 우리에게고 이때 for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혼 소송을 시작하다. 요, 요, 요 예문만 외워두세요. They set the divorce proceedings in motion. Set 땡땡땡 in motion. 뭐뭐 시작하다. 그 다음에 이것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못해 뭐뭐 하다. Go through the motions of 땡땡땡 ing. 예문으로 외우세요. She went through the motions of welcoming the guests. 아까 직역을 했죠? 그 손님들을 환영하는 몸짓을 몸짓을 했습니다. 이렇게 몸짓만 한 거니까 마음속으로는 환영을 안 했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설사역은 영국식 영어니까 대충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동의 제안할 때 그런 뜻 쓰이는 motion 명사, 어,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이 전체를 다 어, 뜻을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고는 이제 뭐 별로 크게 중요한 건 없고, 그래서 불신임안 하면 the motion of no confidence 이런 표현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proposed motion 안건을 발의하다 이런 표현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누가 한 동의안을 제청하다 second motion, 어, 부결하다 reject motion, 채택하다 adopt motion 이 정도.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안건, 누구누구가 제안한 안건에 의해서 on the motion of. 그 다음에 make a motion은 제안하다라는 뜻입니다. 제안하다, to adjourn, 휴회할 동의안을 내다라는 뜻이죠. 자, 이 정도의 뜻을 반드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허락이 되면 아까 말씀드린 공자하고 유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여러 가지 재밌게 말씀드리는데, 요즘은 이런 분야에 별로 관심이 없고 이런 얘기해도 뭐 꼰대 가는 얘기도 하고 재미없으니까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근데 고전을 공부를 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한문을 공부하면 어, 어학 실력이, 영어 실력이, 한문을 공부해도 영어 실력이 많이 늘습니다. 언어라는 게 그래요. 자, 그래서 오늘은 motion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